이 시간 바울의 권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빌립보서는 빌립보 지역에 있는 여러 교회들을 향하여서 사도 바울이 기록한 서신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를 기록한 여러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로마의 압제 가운데 그들이 그 모든 고난과 고통을 이겨낼 수 있도록 그들을 격려하기 위함이고, 또 한 가지는 그들이 겪고 있는 내부적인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빌립보 교회가 로마의 압제 가운데 그들이 신앙의 자유에 대한 억압을 받고 있었고, 그리고 그들이 여러 가지 핍박으로 인하여서 함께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감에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고 있었습니다. 사실 교회가 국가로부터 어떠한 핍박을 받는 것, 압제를 받는다는 것이 신앙 공동체를 우리가 이루어감에 있어서 너무나도 큰 장애가 된다는 것은 한국 초대교회를 통해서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제 강점기에 있을 때 우리 민족의 선조들은, 특별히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그 교회를 지킴에 있어서 생명을 걸고 그들이 순교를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온갖 핍박과 박해를 교회적으로 받았을 뿐만 아니라 특별히 교회의 지도자들과 직분자들은 수많은 고난을 당하면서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는 그 순교의 피 흘림이 우리 한국교회가 바로 그 일제강점기 시대 때 겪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빌립보 교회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로마는 황제를 신으로 섬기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와 다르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로마의 당시의 상황에서는 배교의 행위요, 로마의 법을 어기는 그와 같은 반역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는 당연히 교회를 핍박할 수밖에 없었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래, 그것은 인정할 수 있어. 하지만 로마의 법이자 로마의 절대적인 신앙의 대상인 황제를 숭배하지 않는 것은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라고 말하며 교회를 핍박했던 겁니다. 그러한 국가로부터 받는 핍박, 로마의 압제 가운데서 신앙을 지킴에 있어서 여러 가지 힘듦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 사도 바울은 이 서신을 통해 격려하고 있는 겁니다. 또 다른 하나의 문제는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살펴봤던 중요한 문제, 잘못된 율법주의로 인하여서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이방 그리스도인들 간의 사이의 분쟁과 다툼이었습니다. 이 잘못된 율법주의가 교회 안에 들어온 이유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들의 한민족인 유대교를 따르는 유대인들로부터 배척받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이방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한 잘못된 율법주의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 또는 자신들의 그 자신의 민족들로부터 배척받기 받지 않기 위한 하나의 자신들의 욕심에 의해서 이루어진 그러한 악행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러한 잘못된 가르침, 거짓된 가르침, 잘못된 율법주의에 빠지지 말고 사도 바울과 또 그와 함께 동역하는 믿음의 사역자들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붙잡고 그들의 신앙의 삶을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일 장에서부터 삼 장까지는 그들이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로마의 박해와 교회 안팎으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서 그들을 격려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마지막 사 장 말씀에서는 이제 이 모든 문제의 해결점을 지나서 그들이 궁극적으로 붙잡고 살아가야 될 믿음의 삶에 대한 바울의 권면의 메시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권면이란 사전적 의미로서는 알아듣도록 권하고 격려하여 힘쓰게 함이란 뜻입니다. 다시 말해 사도 바울이 지금 빌립보 교회에 전하는 권면이라는 것은 그들이 지금까지 사도 바울이 전했던 이 모든 해결책과 가르침을 따라서 이제 주어진 신앙의 삶을 바르게 경주해 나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다시 한 번 더 격려하고 권면하는 그 메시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이 말씀을 통해 당시의 빌립보 교회를 향한 권면의 메시지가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신앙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전하시는 그 권면의 메시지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권면의 메시지를 전하시는지, 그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떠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 함께 살펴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바울은 이 권면의 메시지를 통해 세 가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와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사도 바울은 첫 번째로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라고 우리에게 권면하면서 몇 명의 사람들의 이름을 전합니다. 그 사람은 유오디, 유오디아, 순두게, 글레멘드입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빌립보 교회의 성도입니다. 특별히 이들은 여자 성도들입니다. 그리고 글레멘드는 당시 빌립보 교회, 빌립보 지역의 교회들 중 그 교회를 하나를 맡고 있는 교회 지도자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왜 이 세 명의 이름을 지금 우리에게 언급하고 있습니까? 먼저 유오디아와 순두게의 이름을 언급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에게 지금 어떠한 이들의 이름을 언급한 이유는 이들에게 무엇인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한다. 다시 말해 그와 함께 신실한 믿음의 동역자로서 복음의 사역을 감당했던 두 명의 여성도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 바울은 오히려 지금 너희에게 권하는 메시지가 있다라는 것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 메시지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왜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전했겠습니까? 지금 실질적으로 빌립보 교회가 겪고 있는 문제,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이방 그리스도인들, 그들이 이제는 더 이상 잘못된 율법주의로 해서 다투고 분열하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거룩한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어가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앞장서서 그 역할을 감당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삼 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힘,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글레멘드의 이름이 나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빌립보 지역의 교회들을 섬기는 지도자로서 역할을 감당하는 글레멘드, 그가 이 교회를 바르게 세워나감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서 거룩한 신앙의 공동체를 이뤄감에 있어서 글레멘드의 역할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 너에게 권하노니 너희들이 힘써서 먼저 앞장서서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한 글레멘드를 적극적으로 도움으로써 빌립보 지역에 세워진 여러 교회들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건강한 신앙 공동체를 이뤄갈 수 있도록 섬겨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다른 무엇을 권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한 신앙 공동체를 이뤄가는 것, 건강한 믿음의 공동체를 이뤄가는 것, 모든 분열과 다툼을 종식시키고 온전히 하나됨을 이루는 것, 그것이 교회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데 이것을 위해서 가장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교회 안에 성도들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성도들의 생김새가 다릅니다. 성격이 다릅니다. 살아가는 삶의 환경이 다릅니다. 가족의 구성원이 다릅니다. 가진 직업도 다릅니다. 모든 것이 다 다르고 다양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 안에서 함께 모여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가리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지체다라고 말씀하고 그 각각의 지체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기를 원하신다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우리가 하나됨을 이룸에 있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는 것, 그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겁니다. 남자와 여자가 각각의 부모를 떠나 한 몸을 이룸으로써 부부가 됩니다. 이 두 사람이 한 몸을 이루어 부부가 되고 또 한 가정을 이루어가는데 그 삶이 순탄하지 않습니다. 두 사람이 한 몸을 이루어 부부가 되기 이전까지 살아왔던 삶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서로가 맞춰가면서 톱니바퀴가 그 이빨을 맞춰가듯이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과 문제들이 생기는 겁니다. 하지만 왜 나중에 세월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부부는 서로 눈빛만 봐도 마음을 알 수가 있고 생각을 읽을 수가 있습니까? 서로의 삶을 맞춰가며 한 마음 한 뜻, 같은 마음을 품고 한 가정을 섬기기에 그들은 이제는 더 이상 두 사람이 아닌 온전한 한 사람으로서 서로의 생각과 마음을 눈빛만 봐도 읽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신앙인 공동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였습니다. 우리가 모이고자 모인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친히 부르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이룬 교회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음으로써 온전히 하나됨을 이룰 것을. 그렇다면 우리가 품어야 될 같은 마음은 무엇인가? 한 몸이 이룬 지체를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복음의 진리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잘못된 율법주의를 버리고 우리가 세운 모든 전통과 관습을 다 깨트려버리고 말씀의 터 위에 우리의 신앙을 세워나가는 겁니다. 세상의 공격과 핍박 가운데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의 진리를 붙잡고 마음과 뜻과 힘을 합하여 맞서 싸워 나감으로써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한 마음과 뜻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잡고 우리가 함께 견고한 그리스도의 몸을 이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같은 마음을 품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령이 평안을 매는 줄로 하나 되게 한 것을 힘써 지키라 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구주 되시는 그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먼저 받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한 몸에는 지체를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하고 우리에게 먼저 주어진 복음의 진리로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그 어떤 핍박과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굴복하지 아니하고 서로 협력함으로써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견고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뤄가는 방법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야 될 이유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삼 절 말씀의 끝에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기 때문이다. 이에 대해 요한계시록 삼 장 오 절 말씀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전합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다시 말해 우리 모두는 이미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란 신분과 권세를 부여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는 넘치는 교회라는 그 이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우리가 순종함으로써 일어난 결과이기에 우리는 마땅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견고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뤄갈 줄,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복음의 진리를 굳게 붙잡고 한 마음 한 뜻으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뤄나갈 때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며 주의 나라와 의를 이루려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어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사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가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어야 되는데 그 중에서 먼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것을 위해 기도해야 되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지금 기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밖으로는 로마로부터 압제와 박해를 받고 있고 교회 내부적으로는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이방 그리스도인들의 분열과 다툼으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교회 안팎으로 끊임없는 문제가 일어나고 있고 그 문제들로 인한 고난과 고통이 그들에게 끊임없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이 무엇이라고 지금 전하고 있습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겪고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 모르고 있기에 이 말씀을 전하고 있겠습니까? 그들이 겪고 있는 고통과 아픔이 무엇인지 모르기에 기뻐하라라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라라고 그가 지금 전하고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의 신앙의 자유를 잃어버리고 국가로부터, 로마로부터 핍박과 압제를 받고 있다 할지라도, 또는 교회의 여러 가지 분열과 다툼과 그로 인한 고통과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기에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또 무엇이라고 전합니까? 오 절 말씀에 보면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관용을 알게 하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고 또 우리가 도저히 품을 수 없는 원수까지도 우리가 긍휼히 여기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를 지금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 마음을 너무 아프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과 여러 가지 마음의 갈등이 있고 그로 인한 다툼이 있습니다. 그 사람과 회복될 수 없는 깨어짐의 관계 속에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이 전하는 겁니다. 그 사람에게 관용을 베풀어라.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그 사람을 사랑하는 너희의 그 마음이 그 사람이 알 수 있도록 아낌없이 나누고 베푸고 전할 것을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는 어떻게 다가왔겠습니까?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이방 그리스도인들을 아낌없이 사랑하고 섬겨야 되는 겁니다. 이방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다툼과 분열의 대상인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아낌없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섬기고 긍휼히 여겨야 되는 겁니다. 밖으로는 그들을 핍박하고 압제하고 그들의 신앙의 자유를 빼앗고 있는 로마를 향해 그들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낌없이 나누고 베푸고 전해야 되는 겁니다. 얼마나 힘든 상황입니까? 도저히 이성적으로는, 일반적인 사람의 생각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고 행할 수 없는 일인데 사도 바울은 그것을 우리가 마땅히 감당해야 됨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육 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다시 말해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서 기뻐하는 것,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고 품을 수 없고 사랑할 수 없고 긍휼히 여길 수 없는 그 사람을 우리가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고 품는 것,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함으로써 우리가 이뤄낼 수 있는 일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칠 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다시 말해 우리가 이것을 온전히 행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 이상 우리가 악한 생각과 마음을 품지 않도록 우리를 아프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나와 깨어진 관계 속에 있는 그 사람을 향해 우리가 분노하고 우리가 악한 생각과 마음을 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심으로 기뻐할 수 없는 가운데 기뻐하게 되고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감사하게 되고 사랑할 수 없는 대상을 사랑하게 하고 긍휼히 품을 수 없는 자를 긍휼히 품게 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혹시 분노의 대상이 있습니까? 아픔의 대상이 있습니까? 상처의 대상이 있습니까? 깨어진 관계 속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악한 생각과 마음들, 기뻐하기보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분노로 쏟아놓았던 모든 악한 감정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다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와 깨어진 관계 속에 있는 그 사람을 향하여서 품었던 모든 죄악된 생각과 마음들, 그 사람의 머리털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것이 마음에 들지 않고 모든 것을 비난하고 싶고 모든 것에 대해서 불평과 분노를 터뜨리고 싶은 그런 우리의 모든 죄악된 생각과 마음들 모두 주님 앞에 내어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기도하십시오. 주님, 기뻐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죄 가운데 죽었던 나를 살리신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면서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저히 품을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고 사랑할 수 없는 그 사람을 품게 하시고 긍휼히 여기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심으로써 더 이상 악한 생각과 마음을 갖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을 위해 우리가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 앞에 아뢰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셔서 더 이상 우리가 생각과 마음으로 죄를 행하지 않게 하십니다. 기뻐하고 더욱더 기뻐하는 삶, 한 몸이라는 지체를 또는 우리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이웃에게 우리의 관용을 알리게 함으로써 진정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의 통로로서 쓰임받는 믿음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을 위해 날마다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 앞에 아뢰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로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행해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 본문 팔 절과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팔 절 말씀에 보면 여덟 가지에 대한 표현이 나옵니다. 참되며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하며 덕이 있으며 기릴 것이 있으며. 이 표현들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나타나야 될 삶의 모습을 표현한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은 누구보다 참되고 경건해야 합니다.
복음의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 삶은 누구보다 옳고 정결해야 합니다. 예수님 십자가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의 삶은 누구보다 사랑과 칭찬받을 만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누구보다 덕이 있으며 누구보다 기념하고 가치 있는 삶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이러한 삶이 될 수 있기 위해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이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구 절 말씀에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기록된 이 육십육 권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전하는 그 모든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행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한 믿음의 삶을 행할 때 우리는 무엇에든지 참되고 경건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무엇에든지 옳고 정결한 삶으로 세상 가운데 나타낼 수 있습니다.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한 믿음의 삶으로 우리가 세상 가운데 비춰질 수 있습니다. 모든 일에 삶의 덕을 끼치고 모든 일에 우리가 믿음의 기념비를 세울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전하시는 그 뜻을 따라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시는 그 모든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전하는 참되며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하며 덕이 있고 기림이 있는 진정한 참된 그리스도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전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동일하게 우리에게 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로 하여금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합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를 교훈하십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의 죄를 책망하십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를 바르게 하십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바르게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를 친히 교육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시편 일 편이 우리에게 전하는 것처럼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떠나지 않는 것, 날마다 즐거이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말씀을 읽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펴서 우리가 묵상하지 않는데 어떻게 말씀을 통해 우리가 교육을 받고 책망을 받고 바르게 함을 받고 의롭게 교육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바르게 교육받을 수 있습니다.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오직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주야로 묵상하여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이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우리에게 전하는 이 세 가지의 권면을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진리로 우리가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함께 신앙의 삶을 경주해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일의 기도와 간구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항상 기뻐하고 한 몸 이런 지체와 우리 함께 더불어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이웃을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말씀을 날마다 주야로 읽고 묵상함으로써 말씀의 가르침을 받아 모든 선한 일을 온전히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